점심 먹고 KTX 광명역 담소. 여기 뭐 묵밥, 된장찌개, 뚝배기 불고기, 비빔밥 이런 거 팔고 있고, KTX역은 이렇게 한가운데 가로지르는 육교 같은 게 있어요. 수서역 생기기 전에는 여기 되게 자주 왔었는데 매주 왔다 갔다 했었죠. 분당에서. 동편 건물, 서편 건물이라고 돼 있는데 출입구가 다르다. 이쯤이고 네모난 건물이라서 복잡하게 생기진 않았어. 이쪽이 이제 서울로 향하는 방면. 평일 오후 광명역 모형이 여기 이렇게 가운데 있어요. 제가 지금 이 다리 위를 지나고 있죠. 이건 못 봤는데 어디 있지? 계획만 했나봐요. 역 옆에 사람들이 저렇게 모일 일이 있나? 어디론가 향하는 사람들, 어디에선가 도착한 사람들. 이쪽에는 또 가게들이 또 있죠. 용우동, 저 멀리 투썸 플레이스. 여기 찰보리빵도 엄청 맛있는데.
경주빵이랑 찰보리빵 파는데, 나 한 개에 900원 꼴이구나. 찰보리빵이. 아, 진짜 비싼 거였어. 경주빵도 마찬가지. 한 개에 900원 꼴이야. 직원이 사와서 그냥 막 먹었는데 5개면 5,000원이네요. 찰보리빵. 비싸다. 하나에 한 500원 하는 줄 알았는데, 근데 맛있긴 해요. 샌드위치. 여기 샌드위치 파나봐요. 아, 뭐 그거네. 신기하다. 여기는 세븐 서브웨이 뭐 이런 식이네요. 고기 샌드위치를 만나보네. 우와, 처음 보네요. 이거 맛있겠는데? 원래 샌드위치가 뭐 빵이랑 야채랑 이렇게 먹는 건데 이거는 되게 고기고기스럽네요. 샌드미트, 샌드위밋, 샌드위밋이래요. 샌드위치가 아니라 샌드위밋. 이렇게 맛있겠다. 근데 비싸네. 12,000원 막 이래. 아보카도 9,000원, 큐반 11,000원. 아, 우리나라도 이제 도쿄, 뉴욕 부럽지 않다니까 물가가. 물론 뉴욕이 더 비싸겠죠. 왜냐면 거긴 팁도 줘야 되니까. 이렇게 해서 광명역 가로질러 오기 여기까지입니다. 아, 배가 아파서 화장실 가야겠어요. 뿅.